평택 브레인시티 10블럭이 위치하고 있는 앤네이처 미래도 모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84 타입을, 84A 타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왼편에 팬트리, 그리고 중간에 또 이렇게 넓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84 타입에서 중간에 이렇게 팬트리가 넓게 나온다는 것, A타입에서요. 쉽지 않은데요. 잘 뺐습니다. 네, 넓은 거실과 주방 같이 한꺼번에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주방과 거실, 그 폭이 그대로 같이 똑같은 폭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 모두 개방감이 좋고요. 아주 여유로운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 10블럭 위치하고 있는 대규모 친환경 주거단지인 앤네이처 미래도입니다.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입지가 브레인시티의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브레인시티를 상징할 만한 그러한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84A 타입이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마다 네, 안방도 보시겠습니다.
다 놀라십니다.
안방도 정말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네, 거의 호텔 수준의 아주 고급스러운 안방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드레스룸도 길게 이렇게 잘 빠졌습니다. 강산건설과 미래도건설 두 개의 건설사가 협력해서 짓게 되는 아파트입니다. 지하 2층이고요. 지상 35층, 총 9개 동 1413세대 대규모 대단지 규모입니다. 59 타입과 84 타입 두 개 타입으로 나눠지는데요. 84 타입은 A, B, C 타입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낮게 촬영을 한 이유는 이 선택 옵션이 너무 예뻐서 그렇습니다. 나무로 되어 있는 주방 옵션인데요. 오셔서 눈으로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요. 손으로 한번 만져보십시오. 평택의 미래 중심 도시 브레인시티에서 상징적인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앤네이처 미래도 관심 있으신 분은요, 꼭 미리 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방문 예약도 신청해 하시면 되겠습니다.